안녕하세요, 실크입니다. 7월 31일 아침 5시 18분? 이제 20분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 해도 이제 살살 떠오르고 있고요. 아직은 완전히 해는 뜨진 않았는데 덥네요. 그래서 오늘도 습도가 높고 날씨가. 이제 나가서 자전거 타고 이제 달리기 한 타임 해야죠. 네, 그러려고 나왔습니다. 토요일인데 눈이 떠졌어요. 알람이 <laughs> 맞춰져 있으니까 떴네요. 눈 떴으니까 나가야죠. 네, 버릇 습관이니까. 네, 좀 이따 뵙겠습니다. 5km 달렸습니다. 땀이 너무 많이 나. 눈 따가워요. 이래 됐습니다. 저쪽에도 보니까 남자 한 명 또 열심히 달리고 있네요. 지금 한 6시 됐거든요. 겁나 더워요. 열심히 달리고 이제 집으로 가야죠. 힘이 없어요. 힘이. 주말 되니까. <laughs> 공복 유산소는 진짜 힘이 없습니다. 좀 이따 갈게요. 이제 다 하고 집에 들어가는 길입니다. 아, 소리. 6시 40분이네요. 다 돌고 오니까. 1시간 좀 더 걸리는 것 같아요. 자전거 빼고 놓고 가서 하이바 벗고 장갑 끼고 <laughs> 막 그러는 시간이 제법 걸리는 것 같습니다. 물 마시고 막 이랬거든요. 중간에 다 달리고 나서 한 200ml, 300ml 정도 녹차 내려놓은 거 가져가서 마셨는데, 와. 아이고, 아이고, 토요일인데 이거 하고 나니까 하루가 끝난 것 같습니다. <laughs> 참, 오늘 근력 운동은 쉴 거예요. 5일, 6일씩 이래 하니까 몸살 날 것 같아요. 아침에도 좀 힘들는데 컨디션이 보니까 어제보다 좀 덜 좋습니다. 월요일하고 좀 쉬고 운동한 날하고 안 쉬고 계속 운동한 날하고 조금 차이가 나는 것 같습니다. 휴식도 잘 취해줘야 되는 것 같아요. 어제도 10시에 잤거든요. 10시에 자고 5시 일어났는데 7시간 잤잖아요. 근데도 아침에 막 눈 뜨기가 힘들더라고요. 그렇습니다. 오늘 저 코로나 조심하시고요. 베트남도 지금 뭐 너무 많이 나와서 걱정입니다. 락다운 언제 풀릴지 지금 기약도 없는 것 같고, 네, 그렇습니다. 코로나 조심하시고요. 집에서 뭐 팔굽혀펴기라도 <laughs> 할 수 있는 좋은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